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반별로 돌아다니면서 저희 유튜브에 출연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함께 촬영해보고 뭐 인터뷰 형식으로 한번 해보고 네, 촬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저희 학교만의 특색 사업인 스윗스쿨데이를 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 육, 칠 교시에 학급별로 단합 활동을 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스위스쿨데이! 스쿨데이는 <laughs> 반별로 하고 싶은 활동을 하는 거예요. 금요일 오, 육, 칠 교시에 진행되는데 밖에 나가도 좋고 뭐 반에서 뭐 먹어도 좋고 이렇게 자유롭게 어, 단합 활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 그러면 저희 인일여고 학생으로서의 일상을 한번 보여도록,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출발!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친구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출연을 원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친구들 데리고 왔는데요.
여기 많아요.
어서 나와주시죠. 한 분씩 들어 그냥 얼굴만.
맞다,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빠지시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효정 씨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홍보대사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승이 안 나와?
예승아.
예승아 나와줘. 네, 저희 인일여고의 이양, 네, 부회장님, 임예성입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예승님 먹방 찍었어요 아까.
아, 기대야.
쇼쇼쇼.
쇼쇼쇼.
자기소개해주세요.
아, 저는 이 학년 사 반 구 번 안유정입니다.
아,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문가은은 반에서 어떤 친구입니까?
문가은은 반에서 항상 분위기를 up, up, up 해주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laughs> 지금은 저희 반에 와봤어요. 아, 아 그리고 저희 유튜브에 꼭 나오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laughs> 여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이 반 귀요미를 맡고 있어요.
이 반이요? 아, 그리고 오늘 유튜브 데뷔를 위해 열심히 화장을 하신 우리 내일 생일이시거든요. 남윤서 양이라고. 네, 어제 어제 전화 왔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전화 와서 전화 와서 그렇습니다.
뭐야, 왜, 왜 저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유튜브에 올리는 거 맞아?
이거는 뭐죠?
이거는 저희 학교의 어 뭐라 그러지 이거를?
스턴트?
저희 학교의 네, 유명한 네, 스턴트 치어리딩 팀 헤일로입니다.
그 치어리딩.
헤일로, 헤일로 나와주세요.
저희 반에 헤일로가 여덟 명이나 있어요.
여덟 명이 헤일로, 여기 헤일로 한번 나와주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헤일로.
헤일로
헤일로 안녕하세요. 헤일로 박수 한번 갈까요?
오, 육, 칠, 팔.
인일 헤일로. 스윗스쿨데이 영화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볼 사람만 보세요.
오늘의 먹방은 콩나물 티라미수만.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티라미수만.
이렇게 해야죠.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오씨 깜짝. 안녕하세요. 이과반 왔어요.
저희 엽떡 먹어요.
<laughs> 자, 몇 반이시죠? 몇 반 누구세요?
육 반 홍유진입니다.
아, <laughs> 육 반에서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 스윗스쿨데이로 단합 게임하고 영화 보고 엽떡 시켜 먹어요.
맛있습니까? 와, 이제 저희 모든 일정이 끝나고 이제 집 갑니다. 우! 자, 오늘 모두 어떠셨나요? 아이비씨 일 일 아이비씨 체험 해봤는데 즐거웠나요?
네.
네.
정말 힘들 것 같네요.
<laughs> 네, 화이팅!
네, 화이팅 하세요.
자, 지금 청소하고 있으니까 청소 깨끗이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안녕! 안녕!